안녕하세요. 칠십오 세 피부 모발 진료 전문의 최도영입니다. 서울에서 사십 년 넘게 피부와 두피, 모발만 진료하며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고민을 꺼내보려 합니다. 선생님, 요즘 머리가 너무 많이 빠져요. 머리를 감을 때도 빗질을 할 때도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보면 한숨부터 나옵니다. 이 말씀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짠해집니다. 특히 육십 세, 칠십 세 이후의 환자분들께서 예전보다 머리숱이 줄어들고 두피가 훤히 드러나는 걸 보며 심리적인 위축까지 겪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미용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나이 들어가는구나 하는 자각, 몸이 점점 늙어가고 있다는 무력감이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에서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 저는 항상 이 질문을 먼저 드립니다. 머리를 감기 전에 뭔가 바르고 계신가요? 대부분은 고개를 젓습니다. 그저 좋은 샴푸를 써보고 약국에서 추천해준 약용 샴푸를 몇 번 바꿔보다가 효과가 없으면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두피와 모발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샴푸 전입니다. 샴푸로 씻어내기 전 두피가 가장 순수한 상태일 때 어떤 성분을 바르고 어떻게 자극을 주느냐가 두피 건강을 좌우합니다. 이걸 모르고 넘어가면 좋은 샴푸도 비싼 영양제도 효과를 내지 못합니다. 저는 수십 년간 현장에서 확인해 왔습니다. 머리 감기 전에 딱 오 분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천연 성분을 바르는 것만으로도 머리숱이 달라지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로즈마리 오일, 카페인 추출액 프림이 없는 블랙커피를 말하죠. 녹차, 양파즙, 검은깨 오일. 이런 천연 성분들은 두피의 혈류를 개선하고 모낭을 자극하며 염증을 완화해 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약처럼 독하지도 않고 꾸준히만 해주신다면 부작용 없이 두피 환경을 바꿀 수 있죠. 지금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나는 이미 나이가 많은데 이런 걸 해봤자 의미 있을까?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하지만 두피도 피부입니다. 피부는 나이가 들어도 관리를 하면 반응합니다. 회복력이 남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한 관리와 두피에 맞는 방법을 아는 것, 그리고 그걸 매일 반복할 수 있는 작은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머리 감기 전 어떤 천연 성분들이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그 성분을 어떻게 바르고 얼마나 자주 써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직접 만난 환자분들이 실제 사례도 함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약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비싼 제품을 써도 효과가 없던 분들, 샴푸만 바꾸는 걸로는 해결되지 않았던 분들, 이제는 정말 새로운 방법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머리숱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두피가 살아나는 첫 번째 한 걸음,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두피는 피부입니다. 피부가 건강하지 않으면 그 위에 자라는 머리카락도 얇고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탈모 치료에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두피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모근이 숨을 쉬고 혈류가 원활히 흐르며 염증이 없는 상태로 만들어야 모발이 굵어지고 머리숱도 살아납니다. 그 시작이 바로 머리 감기 전 두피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샴푸 후 트리트먼트나 에센스만 신경 쓰시지만 두피는 이미 모공이 열리고 피지와 노폐물에 지친 상태입니다. 반대로 머리를 감기 전, 즉 마른 상태의 두피는 영양 성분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 시점에 두피에 맞는 천연 성분을 발라주면 모근까지 깊숙이 흡수되어 모낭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어떤 천연 성분들이 실제로 효과를 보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로즈마리 오일입니다. 로즈마리는 유럽에서 예로부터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쓰이던 약초지만 두피에도 아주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두피에 발랐을 때 모세혈관을 확장시켜 모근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영국 피부과학 저널에 실린 논문에서는 로즈마리 오일을 여섯 개월간 바른 참가자들이 미녹시딜을 바른 그룹과 모발 굵기 개선 정도가 비슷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 즉 커피 추출물입니다. 카페인은 단순히 마시는 음료가 아닙니다. 두피에 직접 바르면 탈모를 유발하는 디에이치티 호르몬을 억제하고 모낭 내 단백질 생성을 촉진해 모발 성장을 유도합니다. 독일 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을 바른 모낭은 단백질 합성이 최대 사십육 퍼센트까지 증가했다고 보고됐습니다.
단, 커피를 쓸 때는 설탕과 프림이 들어간 인스턴트 커피가 아닌 드립커피나 에스프레소 추출액을 미지근하게 식혀 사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녹차 추출물입니다. 녹차에는 이지씨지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모낭 주변의 염증을 줄이고 디에이치티 생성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지성 두피 트러블이 잦은 분들에게 녹차 우린 물을 두피 린스로 사용하면 피지를 조절하면서 진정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양파즙입니다. 생각보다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양파에는 황설퍼 성분이 풍부해 모발을 구성하는 케라틴 단백질 생성을 도와줍니다. 인도 피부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서는 양파즙을 바른 참가자 중 칠십사 퍼센트가 모발이 두꺼워지고 밀도가 증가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단점은 향이 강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차갑게 우린 녹차에 희석해 희미하게 만든 후 바르도록 권합니다. 다섯 번째는 검은깨 오일입니다. 검은깨는 동양의학에서도 신장과 모발을 연결짓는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아연, 오메가삼, 비타민 비가 풍부해 염증을 가라앉히고 두피 재생을 도와줍니다. 특히 정수리 열이 심하거나 두피에 붉은 기가 자주 올라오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이 모든 성분들은 머리 감기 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도포한 후 랩이나 수건으로 가볍게 감싸주면 흡수율이 높아지고 효과도 커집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천연 성분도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용 전에는 꼭 귀 뒤나 팔 안쪽에 소량 먼저 테스트하시고 이상 반응이 없을 때 본격적으로 바르셔야 합니다. 또한 모든 천연 요법의 핵심은 지속성입니다. 하루 이틀 바른다고 해서 눈에 띄는 변화가 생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삼 주, 육 주, 세 개월 이상 일정한 루틴으로 반복하신다면 두피 환경이 바뀌고 모낭이 깨어나는 것을 직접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런 천연 성분들을 실제로 활용해서 머리숱을 회복한 환자들의 생생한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는 육십육 세 여성 김정자 씨였습니다. 김정자 씨는 몇 달 전부터 샴푸할 때마다 머리카락이 손에 감긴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선생님, 머리 빗을 때마다 머리카락이 쏟아져 내려요. 거울 보면 정수리가 훤해요. 그녀는 머리숱 많고 굵은 머리카락이 자랑이었지만 언젠가부터 볼륨이 사라지고 전체적으로 가늘어졌다고 했습니다.
두피는 지성이면서 열이 많았고 정수리 쪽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제가 권한 방법은 로즈마리 오일과 카페인 커피 추출물을 병행하는 두피 관리였습니다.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머리 감기 전 로즈마리 오일 세 방울에서 네 방울을 손에 떨어뜨려 정수리 중심을 중심으로 지압하듯 눌러주는 방식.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은 진하게 내린 커피를 식혀 스프레이 병에 담아 두피 전체에 도포한 뒤 십오 분 뒤에 샴푸하는 루틴이었습니다. 삼 주 후 김정자 씨는 머리 빠지는 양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육 주 후엔 정수리 가르마의 폭이 줄어든 느낌이 든다고 하셨고 머릿결도 덜 푸석하다고 하셨습니다. 두피의 붉은기도 가라앉고 지성에서 중성에 가까운 상태로 개선됐습니다. 김정자 씨는 그 후로 자신만의 관리 루틴을 만들어 꾸준히 실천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례는 칠십이 세 남성 박윤석 씨였습니다. 이마 라인이 점점 밀려 올라가며 측두부도 텅 비어가고 있던 분이었습니다. 박윤석 씨는 평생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며 살아오셨고 수면도 부족했습니다. 그는 민감성 두피였고 샴푸만 바꿔도 열감과 따가움을 느낄 정도였죠. 저는 검은깨 오일과 희석한 양파즙을 추천드렸습니다. 샴푸 전 정수리에 검은깨 오일을 얇게 펴 바르고 랩을 씌운 채 이십 분 후 샴푸. 양파즙은 녹차 우린 물과 십이로 희석해 화장솜에 적신 후 이마 라인과 관자놀이 주변에만 톡톡 두드리게 했습니다. 두 달 후 박윤석 씨는 머리 감고 나오면 수건에 묻어 나오는 머리카락이 절반 이상 줄었다고 했고 측두부에 솜털 같은 잔머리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제 모자 벗고 나가는 게 덜 부끄럽다며 밝은 표정으로 말씀하셨고 무엇보다 두피 열감이 사라져서 편히 잠을 잘 수 있게 됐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오십팔 세 여성 이선영 씨였습니다. 갱년기 이후 머리숱이 눈에 띄게 줄고 가르마가 넓어지면서 앞머리를 내리는 것도 어려워졌던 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약물 치료를 시도했지만 두통과 가슴 두근거림 같은 부작용으로 중단했고 자연적인 방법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권한 방법은 녹차 추출물 린스와 카페인 앰플의 병행 사용이었습니다. 녹차 티백 두 개를 진하게 우려낸 물을 식혀 샴푸 후 마지막 헹군 물로 사용했고 카페인 앰플은 감기 전 이마 앞쪽과 정수리 부위에 바르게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머릿결이 눈에 띄게 부드러워졌고 앞머리 부분에 빈 공간이 덜 보인다는 피드백이 왔습니다.
세 개월 뒤 가르마 라인 전체가 두터워졌고 머리 묶을 때 불안하지 않다는 말에 저도 함께 기뻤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의학적 약물 없이 머리 감기 전 오 분에서 삼십 분의 실천만으로 두피 환경을 바꾸고 모발의 생존 조건을 회복했다는 점입니다. 결국 두피는 피부입니다. 피부가 반응하듯 두피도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돈이 드는 것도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매일 반복할 수 있는 작은 루틴 하나를 성실히 실천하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방법들을 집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실천하면 될까요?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어떤 성분을 언제 어떻게 쓰는 게 가장 좋을까? 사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감기 전 상태에서 바를 것. 둘째, 너무 많이 바르지 말 것. 셋째, 자극 없이 부드럽게 사용할 것. 이 원칙 안에서 성분별 실천 방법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먼저 로즈마리 오일입니다. 로즈마리 오일은 두피 순환을 도와주고 모낭의 산소와 영양이 잘 전달되게 합니다. 샴푸하기 이천삼십 분 전에 손끝에 서른네 방울 떨어뜨려 정수리 중심부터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지압해 줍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리듯 눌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 추출물, 즉 카페인은 탈모 호르몬 디에이치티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직접 드립한 진한 원두 커피를 식혀서 사용하되 설탕이나 프림이 들어간 인스턴트는 절대 금물입니다. 스프레이 병에 담아 두피에 가볍게 뿌리거나 화장솜에 적셔 톡톡 두드리는 방식도 좋습니다. 커피를 사용할 땐 바르고 십오 분 후 샴푸하시면 됩니다. 녹차 추출물은 두피 진정과 피지 조절에 좋습니다. 뜨거운 물에 티백 두 개를 진하게 우리고 충분히 식혀 미지근한 상태로 사용합니다. 샴푸 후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 녹차물을 붓듯 흘려 헹궈주면 두피가 개운하고 뽀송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염증이나 지루성 두피염이 있으신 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양파즙은 강한 황 성분으로 모발 성장에 필요한 케라틴 합성을 도와줍니다. 하지만 냄새와 자극이 강하므로 단독 사용은 피하고 녹차 우린 물과 십이 비율로 희석해 화장솜으로 톡톡 바르는 걸 권합니다. 샴푸 전에 바르고 이십 분 정도 후에 감으시면 됩니다.
바르기 전에는 귀 뒤나 팔 안쪽에 먼저 발라보는 패치 테스트 꼭 하셔야 해요. 검은깨 오일은 정수리에 열이 많고 두피가 자주 붉어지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소량만 손가락 끝에 덜어 정수리나 관자놀이, 귀 뒤쪽에 눌러 발라주세요. 향도 고소하고 흡수도 빠르기 때문에 자극이 거의 없고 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성분들을 사용할 땐 무조건 머리 감기 전 마른 두피 상태에서 바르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젖은 두피는 흡수력이 떨어지고 성분이 희석되어 버리기 때문이죠. 바르고 나선 랩이나 샤워캡으로 감싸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유지해 주세요. 열이 발생하면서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다만 일 시간 이상 넘기지는 마세요. 두피가 과도하게 덮이면 오히려 땀이 차고 모공이 막혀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의사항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천연 성분이라도 알레르기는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성분이라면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하시고 붉어짐, 따가움, 발진이 생기면 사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둘째, 보관법이 중요합니다. 녹차물, 커피 추출물, 양파즙 같은 수용성 재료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삼 일 이상 지난 건 버리셔야 합니다. 산화된 재료는 두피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너무 자주 하지 마세요. 좋다고 매일 하는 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처음 시작할 땐 주 이 회에서 삼 회, 예민하신 분은 주 일 회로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히 반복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두피는 급하게 바뀌지 않습니다. 피부가 한 겹 벗겨지는데도 이십팔 일이 걸리듯 두피 세포가 재생되려면 적어도 한 달은 지켜봐야 합니다. 꾸준히 바르고 정성 들여 관리한 만큼 머리카락은 반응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돈 들이지 않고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이 실천을 어떻게 습관으로 만들고 일상 속 루틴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또 어떤 의학적인 뒷받침이 있는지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하루아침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회복 역시 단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탈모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지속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다는 샴푸, 비싼 영양제, 유명한 병원을 찾아 헤맵니다. 물론 그런 시도들도 의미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습관 하나, 이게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두피 건강은 피부 건강과 같아서 꾸준함이 곧 변화의 열쇠입니다. 세수를 매일 하듯, 치아를 매일 닦듯, 두피도 하루 한 번은 챙겨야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그 실천의 출발점이 바로 머리 감기 전 오 분입니다. 너무 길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단 오 분, 로즈마리 오일 몇 방울 손끝에 떨어뜨리고 정수리를 부드럽게 눌러주며 마사지를 하거나 식혀둔 커피를 두피에 가볍게 뿌리는 것. 이런 루틴을 하루, 이틀, 그리고 한 달 이상 반복했을 때 두피가 보내오는 신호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열이 가라앉고 가려움이 줄어들며 머리 감을 때 빠지는 모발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 이게 바로 두피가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생활 속 루틴으로 만들려면 몇 가지 방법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시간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녁 샤워하기 삼십 분 전 또는 아침 세수 후 바로, 이렇게 하루 중 한 시점을 정해두면 잊지 않고 습관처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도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작은 오일 병이나 스프레이 병을 화장실 선반에 올려두세요. 눈에 잘 보이면 자연스럽게 손이 갑니다. 세 번째는 기록하거나 알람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핸드폰에 두피관리 알람을 설정해 두거나 달력에 체크하는 것도 습관 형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의학적으로도 이런 실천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소개해 드릴 것. 이천이십일 년 일본 도쿄의과대학 피부과 연구팀은 에센셜 오일을 주 삼 회 도포한 그룹과 도포하지 않은 그룹을 비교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십이 주 후 오일을 꾸준히 바른 그룹은 모낭 밀도와 두께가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모낭 주위 혈류량도 뚜렷하게 늘어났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병원 피부과에서 진행한 카페인 앰플의 두피 적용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주 이 회 이상 사용한 그룹에서 디에이치티 억제 호르몬 수치가 상승하고 탈모 진행 속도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결과가 관찰됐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은 천연 성분을 활용한 두피 관리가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닌 과학적으로도 충분히 근거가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게다가 이런 방법들은 부작용 걱정 없이 누구나 집에서 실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중장년층 분들께는 약물 치료보다 더 안전하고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관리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건 꾸준함은 치료보다 강하다는 사실입니다. 몸이 아프지 않도록 매일 운동하듯, 치아가 썩지 않게 양치하듯 머리카락도 매일 챙기면 지켜낼 수 있습니다. 두피를 위한 오 분, 그게 모낭을 깨우고 새로운 머리카락이 자랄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시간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고 여러분의 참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머리 감기 전 단 오 분, 자연에서 얻은 순한 성분들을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두피는 반응하고 모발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로즈마리 오일의 혈류 자극, 카페인의 탈모 억제 작용, 녹차와 양파즙의 염증 완화 효과, 검은깨 오일의 진정 작용까지 이 모두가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이라는 것, 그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한두 번으론 변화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매일 오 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세 달 후 거울 속 내 머리숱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에서 소개된 방법 중 한 가지라도 직접 실천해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나 느낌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더 많은 분들께 이 건강 정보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자신의 머리를 챙기는 그 시간, 자신을 아끼는 시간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당신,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